버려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아는 순간부터 나무는 가장 아름답게 불탄다. 제 삶의 이유였던 것, 제 몸의 전부였던 것, 아낌없이 버리기로 결심하면서 나무는 생의 절정에 선다. 방하착. 제가 키워온, 그러나 이제는 무거워진 제 몸 하나씩 내려놓으면서 가장 황홀한 빛깔로 우리도 물이 드는 날. 마지막까지 처절하게 울어대던 매미들도 자취를 감추어 버리고 높아진 하늘만큼 잠자리의 날개짓이 힘겹다. 붉게 타오르며 하루의 대미를 장식하는 노을처럼 진정한 아름다움은 소멸의 순간 빛을 발하는가. 가장 아름다운 빛깔로, 가장 아름다운 몸짓으로, 가장 아름다운 언어로 남은 날들을 채워가야 한다. 잎을 떨구기 전 단풍이 곱게 물드는 이유를 이제야 알 것 같다.